자, 먼저 제가 가져온 기사를 좀 보시면 리플 한국 고래의 매수로 급등이 나왔다. 업비트에서 이천만 리플의 출금이 발생했다. 요런 기사 내용인데요. 어, 이천만 리플이면 현재 시세로 대략 한 백 몇십억 요 정도 될 건데, 간단하게 말하면 업비트에서 고래가 백 몇십억을 매수를 해서 요거 때문에 급등이 나온 거다, 이 말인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해서 잘 생각해보세요. 리플같이 이렇게 큰 메이저 코인도요, 고래나 세력이 움직이면 요렇게 반응이 나오는데, 진짜 시가총액이 낮은 그런 알트코인들은 요 고래나 세력이 진짜 마음대로 그냥 쥐락펴락 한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요, 다 캐치를 해서 우리는 그거를 역으로 이용을 해서 수익을 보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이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두 개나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거 다 공개를 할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일주일도 안 걸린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매집 나오고 나서 육 일 뒤죠. 요 십이 일부터 이렇게 가격 상승이 나오더니 지금 그냥 미친 듯이 이거 지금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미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 보고 왔으니까 차트도 잠깐만 보고 가면 요거 업비트나 어떤 종목 지금 차트인데요. 자, 보세요. 처음에 상승이 빡 나왔다가 요렇게 하락해서 바닥 쭉 횡보, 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요 위에서부터 가격이 빠지다 보면요, 중간에 당연히 물려있거나 손절 나오는 물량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요, 세력들이 그냥 가볍게 살짝 윗꼬리만 달아요. 요러면서 이거를 탈출시킨과 동시에 여기서 다 받아 먹는 거거든요. 그렇게 물량 체크 동시에 매집이 들어가는 게 전형적인 세력들이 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거래량을 좀 보실게요. 자, 이 정도 거래량으로 요거 쏘아 올렸습니다. 요때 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 뒤에를 보세요. 요때보다 매수 볼륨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오는 적이 있죠. 근데 가격 상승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거래량, 매수 볼륨만으로 봤을 때는요, 요때보다 당연히 더 큰 상승이 한 번씩 나와주는 게 당연했던 건데 그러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자, 다른 이유들도 너무나 많이 있어요, 당연히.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딱 들었을 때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지금 일 차적으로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린 건데, 자, 그러면 이 차트 요 모습으로 가더니 이거 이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쭉 가서 바로 상승이 요렇게 나왔는데 요거 여기서 여기까지 천백 퍼센트, 천백 퍼센트를 끌어올렸습니다. 요 정도로요. 자, 그러면 이 차트의 모습 지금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코인들이요, 이 차트랑 완전 똑같습니다. 제가 오늘 두 개 알려드릴 거라 했죠. 자, 지금 보시는 거 일 번 차트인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좀 전에 본 거랑 진짜로 똑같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딱 바닥 횡보, 제가 말한 전형적인 매집 패턴 지금 보여주고 있죠. 게다가 매수 볼륨 거래량만 보더라도 좀 전 거보다 훨씬 많이 들어오는 거 여러분도 보이시죠? 요거는요, 딱 차트의 모습만 봤을 때 지금 여기서 그냥 지금이라도 바로 이렇게 쭉 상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딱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 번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는 여러분도 좀 보이시죠? 자, 똑같이 세력 매집 패턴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도 매수 볼륨 진짜 훨씬 많죠? 그리고 아까 데이터에서 봤을 때 요거 매집 물량 두 배, 세 배 들어오는 거 여러분도 봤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요, 여기서부터 와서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쫙쫙쫙쫙 상승이 바로 나올 건데, 전체적으로 아까 뭐 매수 볼륨, 매집 물량 다 봤을 때 아까 천백 퍼센트 차트보다 무조건 더 큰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요 종목들은요 무조건 이제 일주일 내로는 몇백, 몇천 프로 상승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지금 얘네들이 진짜 바로 여기서 상승 나오기 바로 직전 요때 요때 모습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빠르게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